자, 제가 지금 꾸준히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지 지금 시간이 꽤 많이 흘렀는데 정말 다이어트를 도와주지 않는 누나들의 모습이에요.
저리 가! 밥맛 떨어지게.
야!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 우리도 먹고 있는데 그냥 먹어!
나 다이어트 하고 있어. 나 그래서 지금 손 안 댔어.
거짓말 하지 말고.
한 주가 없어졌습니다.
이 한줄 어디 갔는데
<laughs> 입, 입 닦어.
저리 가!
화목한 삼남매의 모습입니다.
야, 예쁘게 먹고 싶으니까 진짜 찍지 말라고.
아니야, 나는 나는 이렇게 <laughs>
밥맛 떨어지게 지 옆에 와서.
밥맛 떨어진다고 하고 사과해.
미안해.
자영아.
내 주식을 사과해.
알았어, 미안해.
자영아! 그럴 바에 그냥 먹어.
아니야, 나는 약속을 지켜야 돼.
얘 원래 현재 이런 거 먹다가 이제는 조금 소심이 늘어가지고 비싼 거 먹는 거냐?
누가 잘라줄게. 끊어.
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돈 벌었다고.
아니, 할인해서 샀다, 할인해서.
뻥치고 있네.
나 원래 원가에 안 사. 근데 맛있어, 이거.
음!
아, 피자 못지않아, 이것도.
비주얼, 비주얼은 그럴듯한데 피자 한 조각 먹어, 어차피. 이거랑 이거랑 비슷해.
아, 저 댓글에서 살 많이 빠졌다고 해가지고 너무 기분 좋아요. 그래서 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저 살 진짜 빼고 있거든요. 저 진짜 피자 안 먹었어요. 누구랑도 얘기 안 해.
그리고 제가 축하받을 일이 하나 생겼습니다.
뭐?
고은아가 원하던 협찬!
드디어!
엄청 좋아하고 있어.
아! 아니, 다, 저 다이어트는 하고 있어요.
진짜 엄청 좋아하고 있어.
니 헷갈려 돌아갈 때는 절대 자, 저 근데 다이어트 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거 이게 이렇게 몸에 뭐라 그러지?
아, 저거 몰라.
씹어서 삼키는 거랑 껄떡껄떡 하는 거랑 다르다. 살 안 쪄.
그렇지.
그 무슨 소리지?
다르지. 확실히. 실제로 저는 맞아.
너무 시원하고 너무 맛있고.
어. 근데 마셔볼.
자, 그리고 오늘 돌아온 미르뉴스! 이거는 해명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저희가 큰 누나의 인성 논란 댓글이 올라왔어요.
이거 맞아, 아까 인성논란 좋다.
인성 논란 댓글이 올라왔어요.
둥둥둥둥둥둥둥둥둥 뚱.
둥둥둥둥둥둥. 자, 어찌됐든 자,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냐면, 자, 내가 설명을 제가 설명을 해줄게요.
어찌됐건 어.
큰 누나가 학교 다닐 때 그러니까 별것도 아닌 건데 스트레스를 주고 괴롭히고 인성이 진짜 별로였다.
그리고 동생이 그때는 제가 그때 저 혼자만 연예인이었거든요.
어, 연예인이라고 어,
그래서 동생이 고은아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학교에서 굉장히 그거 자, 약간 눈에 거슬렸다.
자랑을 하고 다녔다.
음.
아, 근데 자랑을 하는 건 당연히 이거는 그냥 해명할 것도 없고, 자, 해명하세요.
그럼, 그럼.
왜 그분이 그렇게 스트레스를
그래서
근데
주셨다.
인성이 별로였다. 괴롭, 자기를 괴롭혔다.
네, 그리고 자기가 스트레스를 엄청 받았다라고 얘기하는데 저 인정하겠습니다. 저 네, 제가 그 친구가 누군지 알 것 같고요.
네, 그래가지고요.
사실 보자마자 이, 이 내용이 좀 길 수도 있는데 보자마자 아, 누구다라고 정말 확고하게 누가 떠올랐고 그 댓글을 캡처해서 제가 제 친구들한테 보여줬어요. 걔가 보자마자 저랑 이름이 똑같이 나왔어요. 아, 네가 괴롭히고 스트레스 준 애? 아, 얘다 하고 똑같이 이름이 나와서
그래서 이제 빨리 스토리 풀어봐.
물어봐.
그, 아, 제가 그래서 그 친구를 토대로 얘기를 할 수 있다고
아,
빨리 말해줘.
얘기를
오케이.
어, 빨리 말해줘.
하는데 제가 그 친구 굉장히 괴롭히고 힘들게 했습니다. 왜냐면 삼 학년 때 제가 반장이었어요. 근데 고삼 때 반장이었는데 이게 지각생이 있으면 지각생이 있으면 이게 야자 시간이 늘어나요.
고삼 때 어.
근데 그 친구가 학교에서 오 분 거리에 사는데 두 시간 걸려서 오는 친구들보다 맨날 일주일 중에 오 일을 지각을 하는 거야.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아침 드라마 보려고 집 앞에서 가면은 아침 드라마를 보느라고 지각을 하는 거예요. 그 얘가 지각을 하면 우리 반 전체가 야자 시간이 늘어나요. 다른 애들 다 학교 갈 때. 근데 그 내가 얘를 얼마나 괴롭혔냐면 집에 찾아갑니다. 그 아침에 차, 겁나 뛰어서 찾아가.
아침에.
찾아가서 야! 빨리 나와! 근데 제가 거기에 어머니가 장사를 하시기 때문에 걔가 혼자 덩그러니 드라마를 맨날 보고 있어.
아침 드라마를.
그럼 내가 문을 그냥 진짜 드르륵 열어서 빨리 나와요! 난리가 나요. 제가 이렇게 정말 이, 이게 웃기려고 이 몸짓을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이렇게 난리를 쳐요. 그럼 걔가 뒷모, 뒷모습이 이래.
아, 리얼이야.
내가 짜증이 났어. 근데 내가 막 난리를 쳐요. 그리고 이제 얘를 어 끌고 걔 아침 드라마를 끝까지 본데 내가 끌고 이제 막 가.
나오라고.
그러면서 가는 내내 너 때문에 우리 애들이 어쩌고 저쩐다 이렇게 난리를 쳐요.
언니가 반장이었으니까.
어, 반장이었으니까. 그래가지고 내가 얘를 학교 가는 내내 뭐라고 해. 그리고 나서 달래보기도 했어요. 진짜 땡땡땡아, 내일은 일찍 올 거지? 그래, 잘 가고 내일은 꼭 일찍 와야 돼, 알았지? 그럼 걔가 표정이 표정이 무표정한 친구였는데 걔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또 다음날 또 지각을 해요.
아침 드라마 보느라고.
그러면은 또 지, 아침 드라마 본다고 또 지각을 해. 그러면 애들이 야 얘는 왜 안 오냐 저만 들들 볼까요? 그럼 전 미치는 거야. 근데 열, 오면은 제가 엄청 뭐라고 했어요. 너 때문에 어 어떻게 되고 제가 이렇게 책상도 쳤어요. 내가 난리를 치는데 이게
이게 괴롭힌 거야.
답답하니까.
너무 답답하니까. 근데 여기서 팩트는 뭐냐면 얘는 연기학원을 간다고 밥만 먹고 여섯 시에 가는 애인 거야. 그러면 내가 너무 화가 나는 거야. 지각을 해서 우리 반 전체가 남았는데 얘는 연기학원을 간다고.
단 상관없어. 한 명만 없어.
어, 얘만, 어, 얘만 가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상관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너무 맨날 열 받아서 얘한테 너무 엄청 뭐라고 했어. 진짜 스트레스란 스트레스 다 줬어. 그거 이유는 하나야. 제발 빨리 와줘. 뭘 해도 좋아.
아침 드라마 보지
어,
아 진짜 막 보지
말라고.
아침 드라마 보지 말고 제발 와줘.
말고. 아니 그래서 반에서 그랬대. 쟤는 도대체 뭘 보길래 안 오냐고.
안 뭘, 뭐 보는 거냐고. 근데 내가 진짜 이거 웃기려고 한 소리가 아니라 너 이 방송 보고 있다면 너도 인정해야 된다. 그 친구 뽀뽀뽀 보고 있을 때도 있었어. 진짜로.
안 와, 안 와.
내가 정말 열받아가지고 내가 그날 집으로 잡으러 갔는데 뽀뽀뽀 보는 거야. 내가 열받아가지고 제가 진짜 엄청 뭐라고 했어. 진짜 친한 친구 아니면 고등학생 때 매점 안 가.
그치? 어.
걔를 진짜 내가 하도 하도 뭐라고 하다가 걔를 데리고 갔어. 그리고 빵도 사주고 하면서 내일은 진짜 일찍 와. 내 이만 저만이니까 일찍 와. 그러면 알았대.
다음날 또 늦게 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반복이
<laughs>
또
되니까 언니가 그 친구분한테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똑같이 잔소리를 했다는 거에 대해서
그치.
제가 엄, 어, 엄청 괴롭힘을 제가 진짜 괴롭혀 줬어요.
괴롭힘을 당한 거예요.
그 부탁이야. 제발 빨리 오라고. 왜 걔라고 추측을 내가 백 퍼센트 했냐면 제가 고이 때 수시반으로 빠져서 그 반에서 이제 반장을 사퇴를 하고 다른 반으로 빠졌, 빠졌을 때 얘가 그랬어요.
아.
그년 안 봐서 살 것 같다고. 걔가 그 말을 했어.
어, 그분이네.
그러니까 이미 여기 악에 받친 거야.
그냥 안 어.
아, 내 친구야.
어.
근데 언니가 일단 괴롭힌 건 맞아.
맞아요. 제가,
어.
아, 스트레스를 받았어.
제가 정말 스트레스 많이
자,
어.
줬고 많이 괴롭혔어요.
자,
유일하게 그 친구를 정말 많이 인정합니다.
자, 자가, 자가, 하나, 둘, 이름 말해. 하나, 둘, 셋.
내가 너희 집에 한번 찾아갈게. 내가 너 이 댓글 남겼지? 내가 너 또 잡으러 간다. <laughs> 진짜 이렇게 웃어서 얘기해서 미안한데 너는 그 근데
잡으러 간다고 얘기하지 마. 그분은 트라우마 아니야.
그래.
아니 근데 나는 그날 참 그때 참을 수가 없었어. 네가 정말 신나게 가방 싸들고 밥 먹고 갈 때 그 뒷모습을 볼
그치.
아니,
때면 나 잡고 싶었어 진짜로.
너무.
아니 그분도 그분 사정이 있어. 연기자가 되기 위해서 아침 드라마를 보셔야 되고 뽀뽀뽀를 보셔야 돼.
그럼. 내가 그 말했다. 내가 그 말했어.
뭔데?
혹시 뽀뽀뽀 나가고 싶으실 수도 있지.
근데 그거지. 한 사람 때문에 여러 명이
아, 그치.
어 그게 문제야.
피해를 본 거는.
아,
근데 언니 일단은 시간이 많이 지났고
응.
아.
언니 머릿속에 있는 기억 또 그분이 갖고 있는 기억 다를 수 있으니 일단은 언니가 그래도 그분이
근데
사과해.
댓글을 남겼으니 사과해.
어,
근데 네가 그 댓글을 남길 정도로 지금 정말 많은 시간이 지났지만 그 댓글을 남길 정도로 정말 지금까지 앙금이 있다면 어 내가 내가 진짜 미안하고 우리가 이제 지났으니까 우리 지나가다가 만나면 인사라도 했으면
자, 기자회견해. 어. 자. <laughs> 어. <laughs> 너 들고 앉아 또.
어.
좋겠는데 그런 시간이 <laughs> 주어지지 않는다면 내가 니네 집 찾아갈게 또. <laughs> 몇십 년 지났지만 나 니네 집 어딘지 알아.
집 알. <laughs> 심지어 가끔 거기 가면 지나가다가 어머님 또 뵈서
어머니를 또
나 봤어
인사드리는
뵀어. 제가
이번에.
어, 인, 어, 또 지나다 인사도 드리는
어, 이번에 갔을 때 어, 음.
어.
거니까, 어.
한 번 내가 네 안부도 물어봤어. 걔 어떻게 산대니? 라고 물어보니까 너 일본어 일 급 땄다고 하더라. 너 열심히 산다고. 내가 내가 내가
정확하다 누군지.
<laughs> 너무 누군지 알.
내가 내가
와, 그분이 지금 소름 돋았겠는데, 이거 보다가.
너 일 급 딴 거 진짜 축하하고 열심히 사는 것 같아서 그냥 보기 좋아. 다음에 니네 집 지나갈 때 찾아갈게.
아야 이거 울어 울어 일단 차라리 울어 울어 울어.
어, 뭐야, 돼.
아니, 웃으면서 얘기해서 미안하고 친하게 친해, 친하게 지냈으면 하는 마음이니까 너무 기분 안 나쁘게 봤으면 좋겠고 연락 줘.
그분, 아니, 뭐, 나중에 뭐 시간 괜찮으시면 저희 유튜브에 한번 초대해드릴게요. 그럼 그때 이제 한번 시원하게 푸시고,
그래요.
시원하게
어, 그때 한번 보자.
어. 아, 나 근데 너무 웃어가지고
시원하게.
어, 그때 보자.
지금. 아, 나 배고픈데? 언니부터.
언니
언니,
왜 화음 넣냐? 동생.
동생.
동생, 와.
<laughs> 오케이, 바이.
오케이 바이.